매 시즌 초에는 각 구단의 유망주들이 화제의 중심에 서곤 한다. 기아 타이거즈의 좌완 투수 김기훈도 그런 선수 중 하나다. 이천십구 년 일 차 지명으로 기아에 입단한 김기훈은 첫 두 시즌 동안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이천십구 년 열아홉 경기 칠십구 삼분의 일 이닝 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육, 이천이십 년 스물두 경기 오십 이닝 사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칠로 저조한 성적을 거뒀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상무 입대 후 퓨처스리그에서 경험을 쌓았고 이천이십이 시즌 후반 복귀했다. 하지만 지난해에도 스물아홉 경기 삼십일 삼분의 일 이닝 이 승 평균 자책점 사 점 육공으로 여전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이 군에서 이천이십사 시즌을 시작한 김기훈은 유월에 동료들과 함께 미국으로 떠났다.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의 트레드 애슬레틱에서 한 달간 특별 훈련을 받고 지난달 말 귀국했다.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그만큼 재기에 대한 본인의 의지가 강했다. 재정비 기간을 가진 김기훈은 지난달 삼십일 일 광주 두산전에서 시즌 첫 등판을 했으나 삼분의 이 이닝 일 피안타 오 사사구 일 탈 삼진 삼 실점으로 부진했다. 팔월 이일 대전 한화전에서는 일 이닝 이 피안타 무사사구 이 탈 삼진 무실점으로 개선된 모습을 보였다. 이범호 감독은 성적보다는 가능성에 주목했다. 삼 일 대전 한화전을 앞두고 구속과 볼 움직임, 회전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들었다. 올해 많이 던지지 않아 구속 대비 구위가 더 느껴졌고 분석팀도 같은 의견이라고 말했다. 또한 미국 연수 후 자신감을 찾은 것 같다. 아직 중요한 순간에는 기용하지 못하지만 편한 상황에서 기회를 주다가 나중엔 중요한 순간에도 등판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가능한 상황에서 더 많이 기용하려 한다고 덧붙였다. 김기훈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정상 궤도에 오른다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게 감독의 생각이다. 이 감독은 김기훈이 자신감을 얻으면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지 모를 정도로 매우 좋은 자원이다. 편한 상황에서 계속 기회를 주며 성장할 수 있도록 코칭 스태프가 도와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미국에서 어떤 부분을 수정했는지는 정확히 모른다. 그곳은 투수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운영하는 방식이고 우리는 선수가 자신만의 루틴으로 훈련할 방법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기에 거기서 배운 것들을 계속 유지하려 한다며 좋고 나쁨을 반복하다 보면 그게 자신의 것이 되고 꾸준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음을 표현했다. 기아 타이거즈의 좌완 김기훈, 이십삼, 은 일 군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이범호 감독은 칠월 삼십일일 두산 베어스와의 광주 경기 전 두 투수를 일 군에 등록했다. 좌완 김기훈과 우완 김현수다.
유월 이십일부터 한 달간 동료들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의 트레드 애슬레틱에서 특별훈련을 받았다. 맞춤형 훈련으로 구위가 향상되고 자신감을 회복했다. 이 감독은 좋은 평가를 받자 두 투수를 챔피언스필드로 불러 불펜 피칭을 직접 확인하고 승격을 결정했다. 구위가 개선됐다. 좋은 모습을 직접 보고 싶다고 설명했다. 많이 등판한 김승현과 김사윤 대신 활용하려 했다. 선발이 일찍 무너지면 등판의 상대 흐름을 끊고 추격의 기회를 만들려는 의도였다. 선발 김도현이 삼 회 일, 삼 루에서 강판되자 김기훈을 투입했다. 하지만 긴장된 상황을 이겨내지 못했다. 볼넷, 폭투, 이루타, 볼넷을 연달아 허용했다. 사 회에도 연속 볼넷을 내주고 교체됐다. 일 안타 사 볼넷 일 사구 삼 실점을 기록했다. 육 회 등판한 김현수는 더 부진했다. 사 안타 삼 볼넷으로 칠 실점했다. 불펜 피칭과는 다른 제구, 구위, 스피드였다. 프로야구 최다 삼십 실점 신기록의 한 원인이 됐다. 불펜에서 보여준 구위만 유지했어도 이런 구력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실전은 달랐다. 김기훈의 시즌 첫 일 군 등판이었다. 투구폼을 바꿨지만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제구가 흔들렸다. 김현수도 마찬가지로 구속이 나오지 않아 쉽게 공략당했다. 결과적으로 변화를 준 만큼 퓨처스팀에서 더 다듬는 등 적응 기간을 가졌다면 다른 결과가 있었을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나왔다. 불펜 피칭에서 보여준 좋은 구위로 기대를 모았지만 결과는 달랐다. 그러나 이범호 감독은 다음날 김기훈은 일 군에 남기고 김현수는 이 군으로 내렸다. 그 이유도 설명했다. 이 감독은 솔직히 기훈이가 어려운 상황에서 첫 등판했다. 구위, 스피드, 변화구도 나쁘지 않았다. 계속 기용해보고 싶다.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 두 번째, 세 번째 등판에서는 더 좋아질 수 있을 것이라며 김기훈을 남긴 이유를 밝혔다. 이번 주말 한화와의 대전 삼 연전에서 김기훈이 첫 등판의 부담을 떨치고 존재 가치를 증명할지 주목된다. 김현수에 대해서는 백사십육에서 백사십칠 킬로미터가 나왔는데 경기에선 백사십일 킬로미터 정도였다. 실전에서 더 빠를 거라 생각했다. 본인도 이해 못하겠다고 한다.
스트라이크 못 던지고 스피드 안 나오면 어쩌나 걱정했다. 머릿속에서 지우라고 했다고 말했다. 퓨처스리그에서 구위와 속도를 회복하면 다시 부르겠다는 의미였다. 제구력 향상됐다. 미 연수로 속도업 백오십 킬로미터 좌완 기대주 승격. 기아 타이거즈의 좌완 유망주 김기훈이 올 시즌 첫 일 군 합류했다. 이범호 감독은 삼십일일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KBO리그 두산 베어스전 전 김기훈과 우완 김현수를 일 군 엔트리에 등록했다. 대신 김승현과 이영범을 제외했다. 앞으로의 우승 경쟁에서 불펜의 강력한 전력이 될지 주목받는 승격이다. 이천십구 년 일 차 지명된 김기훈은 올해 처음 일 군에 올랐다. 이천이십이 년 말 전역 직후 백오십 킬로미터 강속구로 인상적이었으나 작년엔 부진했다. 올해 스프링캠프에서 유승철과 함께 좌우 불펜진으로 기대됐으나 구위 저하로 개막 로스터에서 빠졌다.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경험을 쌓았다. 한때 백오십 킬로미터 구속이 회복되지 않아 고심이었다. 지난달 이십일 동료들과 함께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의 트레드 애슬레틱에서 한 달간 특별훈련을 받았다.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구위가 크게 개선됐다는 평가다. 귀국 후 이십칠일 삼성과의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다. 이범호 감독은 미국 연수 후 구위와 속도가 많이 좋아졌다고 한다. 불펜 피칭에서 백사십오에서 백사십육 킬로미터를 기록했다. 실전에서도 유지될 것이다. 투구를 봤는데 구위가 인상적이었다. 미국에서 배운 것들로 자신감이 생겼다. 팀이 중요한 시기라 실전 구위를 확인하고자 승격시켰다고 설명했다. 김현수는 올해 선발 후보로 기대됐으나 미흡했다. 퓨처스리그에서 선발로 아홉 경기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팔을 기록했다. 일 군 네 경기에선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이었다. 김기훈과 함께 미국 단기 연수로 자신감을 얻었다. 불펜의 중간 계투나 롱릴리프로 활약할지 관심이 모아진다. 이 감독은 김승현과 이영범이 많이 등판해 오늘은 휴식이 필요하다. 이들 외에는 짧게 던지는 투수뿐이다. 퓨처스에서 휴식한 투수들을 올렸다. 오늘 선발 김 도현의 초반 상황을 예측할 수 없다. 어제 중요한 경기 출전 투수들을 최대한 아꼈다고 말했다. 초반 상황에 따라 불펜을 총동원하겠다는 의도로 해석된다.